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오늘의 말씀은 욥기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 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엘리후의 네 번째 연설입니다. 이 단락에서 엘리후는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를 보여줌으로써 인간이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존재임을 설명합니다. 오늘도 운문으로 되어 있는 본문을 저의 표현으로 바꾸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가 말합니다. 하나님은 높이 계신 분이시다네. 그러니 우리가 어찌 그분을 전부 알 수 있겠나. 하나님께서는 물이 이 땅에서 증발하여 하늘로 올라가게 하신다네. 그리고는 구름에서 이 땅으로 비가 내리게 하신다네. 하나님께서 먹구름 속에서 비를 내리시는 장면을 그 누가 알겠느냐는 말세. 천둥소리와 번갯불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자네는 아는가? 나는 이런 장면을 보면 떨린다네. 절대로 그 소리가 금방 멈추지 않는다네. 그뿐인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놀랄 만한 다른 일도 하신다네. 눈을 땅에 내리시는 것도 그렇고 적은 비뿐 아니라 큰 비가 내리는 것도 그렇다네. 이런 일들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행하시는 일들을 사람에게 알리시려 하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를 자네는 아는가? 때로는 누군가를 징계하시기 위해서이고 때로는 땅을 위해서이기도 하다네. 때로는 긍휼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이기도 하지. 욥, 자네는 이 오묘한 일들을 아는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구름이 번쩍이고 구름이 겹겹이 쌓이고 땅이 고요할 때 남풍이 부는 이유들을 알고 있는가? 자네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에 참여한 적이 있는가? 있다면 우리에게 말해보시게. 나 같은 것이 어찌 이런 것을 알겠나? 자네는 알겠지만 말일세. 누가 두려운 위엄을 갖추신 하나님을 볼 수 있단 말인가? 우리는 전능하신 분을 알지 못한다네. 스스로 하나님을 아는 척하는 자들은 훗날 하나님께 무시당할 것이네. 오늘 본문에서 엘리후는 사람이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에 걸맞게 엘리후 자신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의 하나님에 대한 묘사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욥에게 하나님에 대한 질문을 하지만 이는 욥을 조롱하려는 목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설명을 늘어놓을 뿐입니다. 아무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모습을 언급하지만 누구보다 더 정확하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자가 바로 엘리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욥을 향한 엘리후, 엘리후의 가장 경멸적인 말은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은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신다는 표현입니다. 분명 욥을 겨냥한 말입니다. 그런데 엘리후가 보여준 아이러니가 욥기 마지막에서 나타납니다. 정확하게는 엘리후에게 말씀하지 않는 엘리후를 무시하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심지어 욥과 친구들도 엘리후에게 말을 걸지 않습니다. 엘리후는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에게 고난을 주신다고 했는데 누구보다 더 교만한 사람이 바로 엘리후 자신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어 라는 말보다는 나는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 같아 라는 말이 더 진솔하게 느껴집니다. 때로는 정답을 알려주는 것보다 함께 고민해주는 태도가 고마울 때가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느라 애쓰지 말고 좋은 친구, 좋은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 어쩌면 말씀대로 사는 비결일지도 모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높은 곳에 앉아 사람들을 판단하는 자리를 탐하지 않게 하옵소서. 좀 더 낮은 자리에 앉더라도 좋은 친구, 좋은 이웃이 될 줄 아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세상을 무시하는 어리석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세상이 무시할 수 없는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삶의 자세가 달라지게 하옵소서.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